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다음 달 9월 22일 두 번이나 연기되었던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두 번이나 연기되었다는 것은 아직 무언가를 발표하기에는 기술의 부족함이 있었다는 뜻이고, 날짜가 확정되었다는 것은 무언가를 발표할 기술이 확실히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를 앞두고 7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율주행 5단계 기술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앨런 머스크는 내년부터 로보택시를 시작할 것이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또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가 목표가 아니라 자율주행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기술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최근 상하이 포럼에서 자율주행 5단계 기술이 거의 완성 단계에 왔다고 밝혔습니다. 완전한 자율주행을 하려면 5단계 기술이 완성되어야 하고, 지금은 4단계, 4.5단계 기술에 주력하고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5단계 기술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100만 마일 배터리 기술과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율주행 5단계 기술과 함께 로보택시의 중요한 건 배터리입니다. 로보택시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주행거리와 더불어서 반영구적인 100만 마일 배터리 기술이 필요로 합니다. 기존의 배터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꿈의 배터리 기술이라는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나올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전고체 배터리는 도요타와 삼성 SDI가 앞서가고 있는데, 삼성 SDI에 의하면 2017년이 되어야 상용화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이번 포럼에서 앨런 머스크는 기자와 투자자를 모아서 공장 견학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새롭고 독특한 이벤트로 관심을 이끌어내는 부분도 있겠지만 전기차 시장에서 내가 최강자다 라는 또 다른 자신감의 표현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자율주행 다음 단계로 보이는 드론, 개인용 비행체, 도심항공 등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사회 경제적인 인프라를 생각해 보면 그 가능성은 작아 보입니다.
네 번째, 테슬라와 중국의 배터리 업체 CATL의 파트너 발표 가능성입니다. 지금 현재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우리나라, 일본, 중국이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를 앞두고 CATL이 과감한 기술 청사진과 투자 계획을 내놓고 있다는 점이 협업 가능성을 생각하게 합니다. 지난 12일 CATL은 중국에서 열린 컨퍼런스 데이에서 배터리 셀을 전기차의 섀시와 바로 통합시킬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연구 중에 있고 2030년 이전에 선보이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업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밝힌 CTP에서 한 단계 진보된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배터리 팩은 셀, 모듈, 팩으로 설계되어 있는데 CATL의 기술은 모듈을 생략한 기술입니다. 부피와 제조 원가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안전성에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함께 기술적인 솔루션이 나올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완성차 업체들은 배터리 업체로부터 배터리 모듈을 공급받아서 자동차의 기계 디자인에 적합하도록 장착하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셀을 자동차 프레임에 바로 통합할 경우 같은 공간에 더 많은 배터리 셀을 적재할 수 있기 때문에 1회 충전으로 주행거리 800km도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CATL이 밝힌 신기술, 배터리 셀이 자동차 프레임에 바로 적용되려면 배터리 업체가 전기차 디자인 초기 단계부터 참여할 수 있어야 기술적인 완성도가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배터리 회사와 자동차 회사 간의 협력이 더욱 중요해 보이는 부분입니다. 정위친 CATL 회장은 이날 새로운 디자인을 구현하기 위해서 어떤 자동차 회사와 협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유럽 시장을 더 적극적으로 공략하기 위해 CATL은 현재 독일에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고 있고 글로벌 진출 가속화를 위해서 약 3조 2,400억 원, 190억 위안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ATL이 이처럼 공격적인 목표를 내놓고 있는 것은 다음 달 있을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를 위한 사전 작업의 성격이라는 관측이 있는데 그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테슬라는 내년 4월 완공을 앞둔 독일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 자체 배터리 생산 계획을 내놓거나 아니면 비용 절감을 위해서 CATL과 협업 방안을 내놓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테슬라가 전기차 업계 게임 체인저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누구의 손을 더 세게 잡느냐에 따라 대한민국, 중국, 일본으로 나누어져 있는 배터리 시장 점유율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CATL은 또 최근 100만 마일 배터리 기술 개발을 끝냈다고 선언했고, 최근 들어 속속 내놓고 있는 기술들이 테슬라가 가는 방향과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와 미래를 향한 파트너십을 겨냥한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네 번째, CATL은 이미 독일 에르푸르트에 BMW, 폭스바겐, 다임러 등을 타겟으로 배터리 공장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독일의 기가팩토리를 짓고 있는 테슬라로서는 CATL과 협업을 하기에 지리적으로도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도요타와 아마존이 자율주행차 개발을 위해 손을 잡았는데 살펴보겠습니다. 도요타는 아마존닷컴의 자회사 아마존 웹서비스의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커넥티드카의 정보 기반으로 활용하기 위해 아마존 웹서비스와 업무 제휴를 확대한다고 지난 18일 밝혔습니다. 도요타는 일본, 중국, 미국 등 주요 시장에 판매할 승용차에 통신용 컴퓨터 칩을 탑재할 계획입니다. 아마존 웹서비스의 클라우드를 활용해서 수집한 정보를 분석 관리하는 주행정보 플랫폼을 구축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테슬라는 37만 대의 차를 판매했고 도요타는 1000만 대를 판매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데이터의 양적인 면에서 유리한 1000만 대에서 수집하는 정보를 분석 관리하는 주행정보 플랫폼을 만들어서 데이터 양으로 테슬라를 추격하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여섯 번째, 테슬라는 작년 10월부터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양산을 시작했고 중국 전기차 시장 1위였던 BYD를 올해 5월에 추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산 라인을 증축해서 올해 10월부터 연간 생산량을 15만 대에서 50만 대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10월부터는 전기차 생산 능력이 모멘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테슬라의 꼬리 내리는 파나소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일 외신에 따르면 파나소닉은 테슬라와 배터리 동맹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국 기가팩토리에 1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한다는 소식입니다. 한국과 중국에 뺏긴 패권을 다시 찾기 위해서 테슬라와 손을 놓을 수는 없고 동맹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두 회사는 2009년부터 끈끈한 동맹을 유지해 왔는데 파나소닉이 배터리 생산 능력을 맞추지 못하고 도요타와 제휴 관계를 맺으면서 두 회사의 배터리 동맹이 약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7년까지는 파나소닉이 1위였으나 LG와 CATL에 추월당했고 다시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꼬리를 내리는 모습입니다. 이 외에도 이번 달 말에 주식을 1대5로 분할하고 동학개미들의 접근성이 좋아진다는 소식도 있고 S&P 500에 9월 18일에 편입 결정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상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를 앞두고 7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앞으로 내연차 시장은 점점 줄어들고 전기차 시장은 파이가 점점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크지 않는 파이를 테슬라가 독점을 했지만 내년부터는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추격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점점 커지는 전기차 시장 규모, 자동차 업계의 애플, 테슬라가 주도하면서 완성차 업체들이 추격하는 춘추전국 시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